막 그 사먹 왜 일어나요 근데? <laughs> 아이! 아니 뭐 날이 너무 더워.
너무 덥다고?
너무 덥다고 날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이뻐! 일로와. 볼 때마다 새로워 아주 그냥. 어저 마스크 썼는데도 이게 홈이, 야 여기 홈이 보이네.
호미가 뭐예요?
홈이 보인다고 홈. 야 너 일부러 지금 이렇게 한 거야?
아니요?
와! 야, 야 지금 앞에 봐봐. 이 옆에 살짝 이렇게 돌려봐. 와 효과 있네. 근데 심지어 여러분들 지금 이게 시작이야. 내가 이거 해봤잖아. 나는 지금 엄청 처먹어서 살이 쪘는데도,
그래, 너 진짜 못생겼더라. 아까 봤는데 깜짝 놀랐어. 아, 진짜 못생겼었어. 그죠, 여러분? 진짜 못생겼더라니까. 어제 그 술 먹어서 그러는 거야?
아 그것도 있는데 뭘 만나자마자 또.
어, 난 술 안 먹어야겠어.
우선 오늘 이채이는 카레 삼계탕을 만들어 보겠다고 합니다.
응. 어, 왜 얘기해?
아까 장 볼 때 다 나왔어요.
아, 진짜?
예. 아까 그 닭 사는 거랑 그 낙지 사는 거랑 다 나왔는데요. 왜요? 아니, 혹시 채팅창에 두드려 맞을 준비 됐어?
왜?
어질어질해.
아니, 괜찮아. 너보다는 괜찮겠지.
아니 나 어제 파닭이 북어국 만들어줬거든?
어어.
어 근데 밥 세 공기 먹고 갔다니까? 그러고 해장됐다고 바로 양주 갔다니까 걔? 어제 했던 일 차를 좀 보여드릴게요. 고추 두 개만 쓰라 그래. 청양고추 하나, 홍고추 하나.
청양고추 하나, 홍고추 하나.
<laughs> 그래서 오늘 이채이한테 제가 해줄 거 오늘 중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낙지찜입니다.
응, 응. 어, 진짜?
예, 해물 전복 낙지찜. 심지어 낙지도 손질해서 왔어요.
대박!
예.
나 해산물 별로 안 좋아하잖아. 알지? 캡장.
해산물을 싫어하는데 어떻게 포항 때는 그렇게 맛있게 먹었대?
그러니까요. 그래서 죽는 줄 알았어요.
그때 진짜 장어 못 먹어서 욕 존나 먹었잖아 진짜. 장어 못 먹을 수도 있지 그러니까.
<laughs> 지금에서야 말하는데 으른지가 해산물을 안 좋아하거든요.
예. 예. 예.
근데 그때가 회 특집이었어. <laughs> 뭔지 알죠?
나름대로.
해산물 특집, 바다 특집. 그래가지고 우와!
<laughs> 억텐 억텐.
<laughs> 어, 만만이 오빠도 야!
야,
이게 뭐야? <laughs> 와, 마, 마, 맛있겠다! 이래가지고 했는데 얘는 진짜 못 먹으니까 그래서 내가 계속 먹어봐!
엄청 먹었어. 어.
먹어봐!
아, 저는 저는 예 괜찮습니다.
어, 왜 채팅창에서 뭐라 하는데?
아, 아, 아 죄송, 죄송, 아, 죄송.
<laughs> 계속 이렇게 한 거야.
아, 제주도 갔다 온 썰 좀 풀어줘요.
이렇게 한. 에?
제주도요.
그 마치 그 여러분들 그 항상 역캠 합방이 끝나고 나면 개인 방송에서 모든 남자 비제이들이 이렇게 썰을 풀듯이 아, 다음 또 어디 역캠 탐방 가냐?
예. 예, 예. 네. 예. 어.
아, 근데 솔직히 말할게. 나도 근데 그냥 힘들어. 그냥 할 말도 없어. 멘트도 다 똑같고 모르겠어. 그거 제가 느꼈어요. 그건 제가 너무 느끼고 와서 <laughs> 우리 남자 비제이들 아주 고생이 많구나 이러면서 아니랑 답한테 어색해 이러다가 카메라 오면 쌀! 원장님! 계속 이러다.
아, 아니, 근데 아니, 아니, 나 대단하다. 그걸 어떻게 근데 또 밀어붙였냐?
응.
어허!
들이대요.
야, 무슨 대학생들 놀러 간 것 같다.
음. 그래서 좀 잘 맞았나 봐.
아, 좋습니다. 아주 보기 좋아요. 자, 아, 매니저님 그 이제 준비됐으면 내려주시고요. 저희 이제 슬슬 한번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리 뭐뭐 해봤어요? 막 여자친구를 위해서 요리해본 적 있어?
없습니다.
<coughs> 자기야 나 아파. 아 그래? 그럼 자기 내가 죽 한번 끓여줄게 막 이런 거 없었어?
어, 시켜주지.
<gasps> 진짜 매정한 사람이야 근데.
아니, 근데 여자친구 아픈데 내가 음식 해줘가지고 더 안 좋아질 수도 있잖아.
그것만.
어, 어, 어. 요 정도 괜찮죠? <laughs> 이 정도면 집을 합치라고요?
에이 싫죠.
에이씨. 같이 살면 재밌긴 할 듯.
난 좀 싫을 듯. 새벽 세 시쯤 되면 막 안 그래요 여러분? 미치겠다. 아니 씨 모르겠어. 근데 또 이지랄 할 거잖아요, 그죠? 전 싫어요.
와, 근데 여러분들 어제 파닥이 방종하고 이거 두고 갔어.
뭔데?
고마워갖고 백만 원 챙겨줬거든.
나는.
그래, 이채이 줘야겠다.
아이 아니야 아니야.
진짜 가방 어딨어?
그냥 여기다 갖고 있으면 되지.
이 새끼 또 두고 갔어. 이거 언제 주지? 아니, 너무 고마워가지고. <laughs> 어딨나 봤어? 아, 잠깐만, 내정전에 어떻게 해야 되지? 뭐부터 해야 되지? 주댕이부터 닦으라고요? 네. 마스크는 우리들끼리 먹을 거니까 안, 해, 안 해도 된다 그러고 용, 용의해 주셨어.
동의해 주셨어요? 진짜요?
음, 근데 그런 글들이 있었어. 서로 어차피 키스하는 사이 아니냐고.
저는 거절이요.
낙지볶음 하실 거면 미나리 콩나물 빼세요.
당장 써보세요. 그러면 우리 그냥 공평하게 침 튀길 수도 있으니까 한 번에 그냥 서로한테 침을 뱉죠.
네. 네. 그럴까요?
네. <laughs> 이제 그러면 속 시원하시죠?
<laughs>
고민 해결!
잠깐만 여러분들, 제가 낙지 볶음으로 바꿨거든요. 그 볶음에는 미나리가 의미가 없나요? 파, 파 썰어요? 요거 썬 파 여기, 여기에 올려놔도 돼, 넣어놔도 돼.
아, 진짜 시끄러 죽겠네. 마스크 써라!
<clears throat> 이거 파 썬 거 여기 프라이팬 안에 넣어놔도 되나요?
느낌의 달인을 제가 찾았습니다.
네네네네.
적도 있었나요?
두 스푼. 네.
네.
하나, 둘.
카레 밑바닥 탄다 잘 저어라.
예, 예.
대답만 하지 말고 저어라.
네, 어머니. 어, 대박 맛있다. 너 잘한다, 요리.
그래요?
응.
막 그 사먹 왜 일어나요 근데? <laughs> 아이! 와, 닭 나옵니다. 카레다. 여기에다가 이제 닭까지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음흠.
음.
그래서 이제 네이버에 이걸 검색하시면은 <laughs> 근데 우리 이런 거 좀 잘할 것 같아, 그치?
아. 아. 오늘 사실 여러분들한테 홍보하기가 싫습니다. 왜? 최대한 안 팔려서 저희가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저, 저도요.
예.
근데 오늘 이렇게 구성 세트로 가져갈 수 있다는 거.
네. 네네네.
왜, 왜냐면 오늘은 중복이니까.
중복이니까. 중복이니만큼 세일도 중복됩니다. 기존의 삼십 퍼센트 세일에서 오늘 삼 세트, 세 개 세트 이상 사신 분들에게 삼 플러스 원.
삼 플러스 원이에요?
총 네 개. 사 인분인데 이 인분 같은 가격에 여러분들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와, 중국의 중국.
저희 자막으로 나가고 있죠? 공팔공 육구칠사에
이게 좀 싱거우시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개맛있는데?
맛있어?
음. 와! 이야. 너 오늘 닭 먹는 날이야, 진영아. 어?
나도 백숙 좋아하는데.
조금은 여러분들 좀 호불호가 나뉠 수 있잖아요? 근데
아! 아!
화날 정도로.
아!
이건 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르는 맛이 아니고 둘이 먹다가 둘 다 죽어도 누구도 신고하지 않는 맛.
네. 음.
고독.
둘이 먹다가 둘이 죽으면은 매니저가 와서 처먹을 판이에요.
예. 네. 그렇죠.
소주 없나 소주.
신고하지 않고.
<laughs> 어, 그쵸?
예. 난 찹쌀 어떻게 손으로 먹어도 돼?
아, 그럼요. 익었어, 익었어? 익었어?
어, 어, 너무 뜨거워. 야, 이 뜨거워.
어우, 나 이거 못 참아. 청양고추. 어, 왜 좋아?
<laughs> 하나 김에 싸서. 근데 보양식이 맞나 봐요. 근데 먹으면서 빵, 빵상?
아! 너무 매워.
<laughs> 어, 종교 집회 금지되지 않았어요, 지금?
아니요.
여러분들? 지금 종교 모임 안 되지 않나?
아, 너무 매워.
와, 너무 맛있다. 미쳤네. 아, 너무 맛있네. 음. 엄청 먹은 거야. 핸드폰만 치워줘.
너무 많이 먹었어요. 어머! 목살 뭐야, 뒤에!
빅맥입니다.
미쳤나봐.
아, 제가 뭐, 뭐 별말 했습니까? 그냥 역겨운 애들 몇 명 있다고 한마디 한 건데 뭐. 뭐 이렇게 되면 뭐 좋아요? 아, 나도 넘어가고 싶어요. 이제 이 분위기 말고. 근데 계속 지금 일부러 만드시잖아요, 지금.